네, 크롱님들 반갑습니다. 박종환 작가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 영향으로 비트코인 가격이 약세 국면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시황에서도 객관적인 데이터와 지표를 통해서 현재 시장의 정확한 상황을 한번 진단해보고 추세를 전환할 수 있는 트리거는 무엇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거시경제 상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가격에 가장 중요한 요인이 되고 있는 것이 거시경제적인 변수입니다. 그래서 어떤 부분들을 중요하게 봐야 되는지 하나씩 짚어볼 텐데요. 지난주 금요일에 연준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고용지표들이 발표가 됐습니다. 먼저 실업률은 이전치와 예측치를 하회를 하면서 고용 상태가 괜찮다라는 시그널을 줬는데, 비노 고용지수가 이전치와 예측치를 크게 하회를 하면서 생각보다 고용이 견고하지 못할 수 있다, 이런 시그널을 줬습니다. 그래서 연준의 금리 정책의 어떤 방향성들이 조금 더 금리 인하 속도가 빨라질 수 있다, 이런 기대감들을 자아낼 수 있는 결과가 나왔는데요. 미국의 평균 시간당 임금이 이전치와 예측치보다 영 점 이 퍼센트 상회를 하면서 인플레이션을 다시 유발할 수 있다, 또 이런 시그널을 줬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지난주 금요일에 발표된 고용지수는 여러 가지로 혼재된 어떤 결과들을 줬는데, 그럼에도 기대에는 못 미치지만 나쁘지 않은 결과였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소폭 반등의 움직임들을 가져가고 있었는데, 이후에 자정에 발표된 미국 미시간대의 인플레이션 기대치가 무려 이전과 예측치를 일 퍼센트 상회를 하면서 시장을 다시 하락 국면으로 전환을 시켰습니다. 그만큼 시장에서는 관세 정책에 따라서 인플레이션이 재유발될 수 있다라고 하는 두려움이 많이 커졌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 미국의 삼 대 지수도 모두 다 하락으로 마감을 했고, 나스닥도 무려 일 점 삼 퍼센트 이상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로이터에서 사천 명 이상의 트레이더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를 했는데요. 올해 인플레이션과 관세가 시장에 가장 큰 영향을 줄 것 같다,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는 시장을 계속해서 압박하고 있는 요인이 관세 정책에 따른 불확실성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관세 정책이 이어지게 됐을 때 시장에 어떤 타격을 줄지 현재로서는 완전히 파악하기가 어렵다라는 겁니다. 네, 그런 가운데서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 정책을 더 강하게 추진하겠다라고 하는 의지를 밝히면서 시장이 더 두려움에 빠지고 있는 국면입니다. 오늘 새벽에 전해진 속보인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제오십구 회 슈퍼볼을 관람하기 위해서 이동을 하면서 대통령 전용기에서 기자들과 만나서 미국 현지 시각으로 오는 십 일 미국으로 수입되는 모든 철강과 알루미늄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겠다라고 공식적으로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십일 일 전후로 해서 상호 관세 부과를 발표할 예정이고 발표 즉시 효력이 발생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상호 관세에 따라서 현재 미국의 대표적인 무역 적자국인 중국과 멕시코, 베트남, 독일, 일본, 그리고 우리나라까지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그런 가운데 또 중국이 예정대로 보복 관세를 부과를 했습니다. 석탄과 액화 천연가스, 그리고 원유와 농기계, 대형 차량 등에 대해서 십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의 추가 관세를 물렸습니다. 미국이 보편 관세를 부과했는데 중국은 품목별 표적 관세로 맞대응을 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관세 전쟁이 막을 올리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여러 가지 추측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이번 중국의 보복 관세에 백악관은 특별하게 대응을 내놓지 않았습니다. 이 보복 관세가 예견된 것인데다가 영향력이 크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미국에서는 판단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오히려 중국의 맞대응에 관세율을 더 올릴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다만 그럼에도 트럼프 대통령이 시진핑 주석과의 전화통화를 통해서 극적인 타결이 이루어질 수 있다, 이런 기대감들도 섞여 있는 상황입니다. 굉장히 시장이 복잡하게 이어지고 있죠. 그런 가운데서 이번 주에 중요한 거시경제 지표들이 또 발표가 되는데 물가 지표가 발표가 됩니다. 그래서 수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소비자 물가지수와 생산자 물가지수 그리고 소매 판매 지표가 발표됩니다. 그리고 수요일과 목요일에는 파월 의장이 상원과 하원 청문회에 참석을 해서 의회 발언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회 발언을 통해서 금리 전망이 더 명확해질 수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또 이 파월의 발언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시장의 상황이 복잡하게 돌아가고 있는 가운데서 그럼에도 미 국채 수익률이 사 점 오 퍼센트 미만으로 하락을 하면서 전체적으로 시장에서는 그래도 안도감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미 국채 수익률이 하락을 하게 되면은 미 증시를 비롯해서 비트코인과 같은 위험 자산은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움직임들은 스콧 베센트 미국 재무장관이 발언한 것들과도 일맥상통한 움직임인데요. 현재 트럼프 행정부의 경제정책 방향성은 연준의 기준금리가 아니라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이다, 이렇게 밝힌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흐름들이 계속해서 이어지게 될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네, 그런 가운데 시장에서 호재로 작용할 수 있는 소식이 또 전해졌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푸틴 대통령과 우크라이나 전쟁 종전을 위해서 통화했다, 이런 소식이 뉴욕포스트 등 미국 외신을 통해서 전해졌는데요. 러시아의 크렘린에서는 확인이 불가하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백악관의 국가안보보좌관이 이번 주에 국제개발처부터 해서 우크라이나 전쟁까지 모든 이슈를 논의 테이블 위에 올릴 준비가 돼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논의가 이루어지는 것은 미국이 어떤 광물에 대한 접근권을 확보하기 위한 것일 수가 있는데요. 미국이 희토류를 비롯한 우크라이나 주요 광물에 대한 접근권을 확보하는 대가로 우크라이나의 안보 보장을 제공하는 방안의 종전 논의가 이루어질 수 있다. 이런 시장의 어떤 예측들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 전쟁의 종결이 글로벌 경제와 더불어서 자산 시장의 가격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도 한번 지켜보셔야 되는데, 만약에 시장에 어떤 우호적인 방향성이 나오게 됐을 때는 긍정적인 방향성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스트레티지가 일주일간 비트코인 매수를 중단했었는데요. 창업주 마이크 세일러가 다시 비트코인 매수를 암시하는 이 포스팅을 재개했습니다. 세일러 tracker 차트를 본인의 X에 공유를 하면서 푸른 선은 죽고 초록점은 오래 살길 바란다라는 포스팅을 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 하면은 비트코인의 약세를 지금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약세에서 빠르게 회복되고 계속해서 본인들의 추매는 이어질 것이다. 이것을 예고한 겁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가격이 어떤 영향을 미칠지 한번 지켜보셔야 되는데요. 네, 그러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순유입 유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난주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서는 순유입과 순유출이 번갈아서 나타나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순유출도 지금 크게 크게 나타나는 구간들이 있었는데요. 그럼에도 전체적으로 한 주 동안의 총량은 순유입이 더 많았고 마지막 거래일인 금요일에도 일 점 칠일억 달러가 순유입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움직임에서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순유출이 나왔던 구간에서 절대 다수를 차지했던 순유출은 이 피델리티의 에프비티씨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에프비티씨 같은 경우는 거래소에서 바로 거래를 하기 때문에 이 순유출 자체가 비트코인 가격의 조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순유입세로 이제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그만큼 비트코인보다 절대적인 양에서는 적었지만 그럼에도 계속해서 순유입이 일어났었고, 그리고 이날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과 비슷한 수준의 순유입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거래일에서는 순유입과 순유출이 완전히 영으로 집계가 됐죠. 거래가 거의 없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이더리움의 어떤 기관 움직임들이 계속해서 우호적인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시장의 중장기적인 어떤 흐름상으로는 좋은 결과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현재 시장에서 가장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이 거시경제적인 이슈이다 보니까 평소보다 거시경제 관련된 내용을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on-chain 지표 통해서 시장의 상황 조금 더 깊이 있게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먼저 비트코인의 네트워크 활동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크립토퀀트에서 제공하는 비트코인의 네트워크 활동성 지표를 한번 살펴봤을 때 크게 하락 국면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이 지금 하락을 했고, 지난 일 년 동안의 흐름과 비교했을 때도 일 년 내 최저 수준에 가깝게 하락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대비로는 무려 십오 퍼센트 하락을 했기 때문에 그만큼 지금 네트워크의 활동성이 침체 국면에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네트워크의 활동성 저하는 이 채굴자들의 행동 패턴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지난주 시황에서 채굴자들의 채산성에 문제가 생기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매도 압력이 발생하고 있다라고 전해드렸는데요. 지난주에 이천 개 이상의 비트코인이 채굴자 지갑에서 이동이 되었습니다. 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채굴자들의 어떤 흐름들을 볼 때 중요하게 보는 hash ribbon indicator라고 하는 지표가 있는데, 이 지표에서도 지금 데드 크로스의 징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삼십이 평선이 육십이 평선을 하방 이탈하는 움직임들을 보이면서 이렇게 분홍색으로 항복 시그널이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일반적으로 이 비트코인 가격이 저평가 및 바닥 구간에 가깝게 계속해서 이동을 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를 하는데요. 지금 난이도가 또 사 퍼센트가 조정될 것으로 예상되면서 채굴자들에게는 더 많은 스트레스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에서 길게는 한 달 동안도 약세 국면이 진행될 수 있다. 또 이런 분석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시장의 상승 모멘텀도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는데요. 무기한 선물의 펀딩 레이트를 한번 살펴봤을 때 칠 일 이평선을 한번 살펴보면은 계속해서 지금 하락 국면으로 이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난 십이월치 대비로는 무려 팔십오 퍼센트 지금 하락을 한 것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약세 국면이 굉장히 좀 많이 좀 짙어졌다는 것을 재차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펀딩 레이트가 하락 국면에 있다는 것은 레버리지 롱 포지션에 대한 수요가 감소하고 있다는 것이고, 이 얘기는 투기적인 수요가 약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가격이 더 강하게 상승하기 위해서는 이 투기적인 수요가 반드시 들어와 줘야 됩니다. 그만큼 시장의 어떤 수요들 그리고 상승 모멘텀이 강해지고 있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레버리지가 되게 되지 않으면은 본격적으로 상승 추세 전환에는 시간이 더 걸릴 수가 있습니다. 네, 감정지표 흐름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시장은 늘 대중의 감정과는 반대로 움직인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소셜미디어에서 시장의 감정이 어떻게 표출되고 있는지를 한번 살펴봤을 때, 네, 이렇게 감정 캔들에서 매도에 대한 관점들이 주를 이루는 이 캔들의 끝에서 이 부분들이 많이 높아지는 구간은 시장의 퍼드가 굉장히 만연해 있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이후에 가격이 다시 반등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고, 시장에서 강세 감정들, 즉 매수에 대한 관점들이 더 많이 올라오게 될 때는 오히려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 추세로 전환을 하게 됩니다. 근데 현재 시점에서는 매도나 매수보다는 보유에 대한 관점들, 즉 중립에 대한 관점들이 더 지배적이기 때문에 시장이 더 반등의 요건을 갖추기 위해서는 더 공포감에 빠질 필요도 있습니다. 다만 그럼에도요, 지금 여러 가지 이슈들이 혼재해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시장의 감정들이나 아니면 선물 거래에 대한 지표들, 여러 가지 어떤 약세 국면을 가리키고 있는 지표들은 아주 호재 하나에도 순식간에 반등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런 시그널들이 나온다고 해서 시장이 계속해서 하락 국면으로만 갈 것이다, 앞으로 꾸준히 이런 국면이 이어질 것이다, 이런 관점들보다는 조금 더 열린 관점들을 가지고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떤 식으로 대응해야 될지는 뒤에서 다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지금 앞서 보여드렸던 어떤 관점에서 봤을 때 시장이 계속해서 약세 국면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아직까지는 완전히 바닥을 찍었다, 이렇게는 볼 수 없다라는 시그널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의 비율 채널을 한번 살펴봤을 때 단기 보유자와 장기 보유자의 어떤 지표들 상으로 봤을 때 여전히 바닥을 찍지 않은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표가 대략 요 정도 구간까지 도달했을 때 바닥을 찍고 반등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 구간들까지 이동을 하고 바닥을 찍고 올라가게 될지 이런 부분들도 한번 지켜보셔야 됩니다. 네, 최근에 사 점 칠만 비트코인이 거래소를 빠져나간 징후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징표는요, 내부 월렛 이동으로 분류될 수 있지만 일부 대형 기관이 비트코인 준비금 축적을 위해서 매수한 정황으로도 볼 수 있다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거래소에서 유출되는 것은 비트코인 가격에 즉각적인 공급 충격을 미치지는 않지만 장기적으로는 긍정적으로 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앞서 비트코인의 네트워크 활동성이 줄어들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스위스 블록에서 종합적으로 네트워크와 관련된 지표들을 측정을 했을 때 네트워크의 성장성 지표는 그럼에도 계속해서 비슷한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크게 조정을 받았던 유동성 환경이 개선이 되면서 시장이 반등할 수 있는 조짐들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중요한 것은 시간의 힘을 계속해서 활용하는 겁니다. 지금 현재 시점에서 단기 조정을 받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의 대세 상승장이 꺾인 징후들은 나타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번 이천이십오 년 대세 상승장 전반을 두고서 전략을 이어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네, 마지막으로 미국발 기관 수요를 살펴봤을 때도 코인베이스 프리미엄 지표가 계속해서 양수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급격한 흐름들은 아직까지 나오지 않고 있지만 그럼에도 계속해서 이 코인베이스 프리미엄 지표가 양수를 유지되고 있는 부분들은 중요하게 봐야 됩니다. 네, 그러면 시장의 중요한 이슈 몇 가지 정도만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난주에 백악관의 crypto czar이죠. 이 데이비드 삭스가 긴급 기자회견을 한 이후로 비트코인이 조정 국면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는 뭔가 원망 섞인 목소리들을 많이 내고 있는데요. 이 데이비드 삭스가 올인 팟캐스트에 출연을 해서 트럼프 행정부가 디지털 자산에 대한 규제 명확성을 육 개월 이내에 제공할 수 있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의미심장한 발언을 했는데요. 미국 행정부가 많은 것을 바꾸기 위해서 엄청난 속도로 움직이고 있고 향후에 백 년 동안 디지털 자산을 위한 토대를 마련하고 있다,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그만큼 육 개월이라는 시간은 우리가 노력하고 있는 것 대비로는 굉장히 짧은 시간이다라는 걸 강조하면서 한번 기대를 해봐도 좋다라는 메시지를 암묵적으로 전해준 것입니다. 네, 아크인베스트의 암호화폐 총괄 출신이자 블록체인 전문 벤처 캐피털인 플레이스홀더의 managing partner 크리스 버니스케가 암호화폐 강세장은 여전히 끝나지 않았고 현재 조정은 강세장 중반에 나타나는 하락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천이십일 년 사월, 오월, 유월에도 비트코인과 메이저 알트코인이 오에서 팔십 퍼센트 폭락했던 적이 있다, 이렇게 포스팅을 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올해 알더블유에이 시장이 폭발적인 성장을 이룰 것이다, 이런 주장이 나왔습니다. 블록체인 오라클 솔루션인 레드스톤의 공동 창립자가 최근 비트코인의 불안정한 가격 움직임이 지속되고 있지만 기관 채택이 증가하고 있고 전통금융시장에서 블록체인 인프라가 확대됨에 따라서 알더블유에이 생태계가 새롭게 주목받고 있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현재 전통금융시장은 사백오십조 달러 규모로 기관 투자자들은 이중 백조 달러를 운영하고 있는데 올해 이 사백오십조 달러 중에서 일에서 이 퍼센트만 알더블유에이 생태계로 유입이 되어도 폭발적인 성장을 이룰 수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현재 알더블유에이와 디파이와 관련해서는 이 트럼프 일가가 운영하고 있는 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을 봐도 지금 전체적으로 알트코인의 대세 상승장 흐름에 가장 중요한 메인스트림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씨비디 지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파이어 차트상으로 변화가 나타나고 있는데요. 비트코인 가격이 백 케이 아래에서 계속해서 지지부진한 움직임을 이어가다 보니까 현재 백이 케이에서 새롭게 매도벽이 강하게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오 케이에서도 더 뚜렷해지고 있고 백십 케이에서도 여전히 강하게 매도벽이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매도세 공세가 더 강하게 이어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런 가운데서 전체적으로 대규모 주체들의 물량을 계속해서 던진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그런 가운데 상대적으로 덜 던진 이 갈색 고래가 요 구간에서 물량을 넣고 있는데 계속해서 이 흐름들이 이어질지 살펴봐야 되고요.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은 계속해서 buy the dip 전략들을 이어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비트코인 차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금 비트코인 차트 상으로 봤을 때 사 거래일 동안에 가격의 변동폭은 꽤 있었지만 그럼에도 무려 사 일 동안 거의 등락 없이 종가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사실상 도지 패턴이 이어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만큼 매수세와 매도세가 팽팽하게 균형을 이루고 있는데요. 현재 시점에서 가격이 상승 추세로 전환을 하기 위해서는 이십이평선과 오십이평선을 빠르게 회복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십이평선이 오십이평선을 지금 하회하려고 하는 데드 크로스 패턴이 나타나고 있는데 여기서 반등에 성공할지 여부들을 지켜봐야 됩니다. 그래서 현재 오십이평선이 대략적으로 구십팔 점 칠 케이에 형성이 되어 있고 이십이평선이 구십구 점 사 케이입니다. 상당히 가까운 구간에 위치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 두 개의 구간들을 빠르게 반등하고 볼린저 밴드 중심선까지 상방 돌파를 해야지 추세적으로 좀 전환된 움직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엠에이씨디 상으로는 지금 약세 국면이 조금씩 약해지고 있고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도 중립 구간인 오십을 하회를 했지만 그럼에도 평평한 구간으로 접어들면서 매도세가 약화되는 국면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요 미션들을 수행을 해야 되고요. 지금 현재 촬영 시점 기준으로 가격이 소폭 반등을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찐 반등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요 구간들을 상방 돌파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하락 추세로 전환을 했을 때는 구십이 케이를 중심으로 형성되어 있는 중요한 지지 구간들과 그리고 단기 보유자들의 실현 가격 구십 케이까지도 계속해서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가격이 더 큰 폭으로 지금 변동성이 열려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현재 청산 heatmap 상으로 봤을 때는 구십칠 점 오 케이에 강하게 숏포지션이 밀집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이 본격화되면서 인플레이션 재발에 대한 두려움들 그리고 거시경제 불확실성에 따른 약세 국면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트럼프가 임기 초반부터 강한 정책을 꺼내들고 있지만 그럼에도 여기에는 고도의 계산이 있을 것이고 이를 협상에 활용하려는 용도가 크다는 것을 앞서 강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는 시장이 더 큰 공포감에 빠질수록 전략적인 관점은 동일하게 유지를 해야 됩니다. 결국은 장기 투자자의 관점에서는 buy the dip이 가장 유의미한 투자 전략이라는 것을 확인하시면서 계속해서 장기적인 대응 전략들 유지하셔야 됩니다. 네, 오늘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작가였습니다.